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의 기업 고객 사업부의 박상현 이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AI 엑스포에 한국 마이크로소프트는 AI 기반의 클라우드와 AI 기반의 홀로렌즈 2라는 MR 기계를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AI는 어려운 기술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베이스가 되는 기술로 갈 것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AI의 플랫폼 회사로서 홀로렌즈 기반으로 헬스케어와 여러 제조 사업 분야에서 홀로렌즈 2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그동안 할 수 없었던 것들을 홀로렌즈 2와 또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기업 가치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기업과 사람들이 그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 마이크로소프트의 기업 가치입니다. 지금 보시면 홀로렌즈 2 기반으로 가상현실상에서 실제 모션을 가지고 직접 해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저 화면을 한번 보여주시면, 네, 지금 고객분들과 저희 직원들이 현재 가상현실에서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실제 공정 라인에서 홀로렌즈 2 쓰고 있는 계신 분이 remote assistance 기능을 이용해서 뒷단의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실제 라인에서 어떤 이슈가 있는 것을 직접 핸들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 AI 엑스포에 오셔서 홀로렌즈 2를 직접 써보시고 돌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들을 홀로렌즈 2 기반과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기반으로 한번 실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